마이티 삼 점 오 톤 구만 구천 킬로미터 칠백팔십만 원 차량입니다. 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보시다시피 마이티 삼 점 오 톤입니다. 연식은 좀 됐는데요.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구만 구천 킬로미터에 이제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자, 모든 게 다 아주 양호해요. 예, 적재함도 다 이렇게 보강을 해놨고요. 타이어도 아주 양호합니다. 자, 연식만 오래됐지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하기 때문에 이제 자신있게 소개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마이티 투 일반 캡 삼 점 오 톤, 삼 점 오 톤입니다. 성능 점검편 한번 볼게요. 아, 연식은 이천삼 년식이고요. 어, 이제 뭐 오래됐죠. 오래되긴 오래됐는데요. 근데 주행 거리가요 짧아요. 어, 이제 연식에 비해서 짧고요. 자, 뭐 사고 난 것도 별로 없고 문짝만 하나 교환된 거, 어, 하나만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 뭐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아주 차량 상태는 아주 good입니다. 어, 이제 어, 싼 가격에 이제 차량 어, 상태 좋은 차를 원하시거나 그러시는 분은 이 차가 아주 어, 이제 딱 좋은 차죠. 어, 전화 주시면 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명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고요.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이제 쌈직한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 칠백팔십만 원 제일 싼 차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 어, 여러가지 삼 점 오 톤, 어, 여기도 천사백이십팔만 킬로, 천사백이십, 이거는, 어, 이제 연식이 이천칠 년식 천사백이십 차량도 있고요. 또 이제 이 톤 단축, 아, 이 톤, 아, 차량도 있습니다. 삼만 칠천 킬로입니다. 요거는 삼만 칠천 킬로. 어, 이제, 에, 자, 여기에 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여드립니다. 차량인데요. 천육백구십구만 원 판매합니다. 이천십일 년, 아, 삼만 칠천 킬로. 자, 이거는 뭐, 어, 자, 단지 이제 단축입니다. 이게 짧은 축이에요. 이렇게 축거리가 짧죠. 단축. 자, 이거는 뭐, 어, 저 무게짐을 실는 그런 차량으로 적합하죠. 적재함도 깔끔하고요. 사용을 아까워서 못 팔고 그냥 있는 차였습니다. 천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요, 뭐 포크레인 같은 거 싣고 다니는 분들, 아, 그런 분들 아주 좋은 차입니다. 이게 포크레인 같은 거 싣고, 아, 이제 포크레인, 소형 포크레인 싣고 다니는 분들, 어, 그런 중기 사업 하시는 분들이 이런 차는 이제 쓰시죠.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배추밭에 이제 그 농산물, 어, 실는 차들, 특히 그런 차들이, 어, 이런 단축을 사용하게 되죠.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good입니다. 아주 good. 삼만 칠천 킬로미터니까요. 그리고 <clears throat> 모든 것이 양호합니다. 시트도 그렇고요. 깨끗합니다. 삼만 칠천 킬로미터, 천육백구십구만 원. 마이티 큐티 이 톤 단축 보상입니다. 두 톤차 단축 보상. 이것도 필요하신 분은 아주 요긴한 차입니다. 아, 전화 주시면, 아, 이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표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이고요. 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아, 미세 누유도 없고 오일 새는 것도 없고 불량한 것도 없고 아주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